말해, 이거 말해도 되나? 어, 심각한 그런 느낌?
무용수 교수님.
교수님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는 경희대학교 무용학부 십구 학번 노선정.
문희재입니다. 이거는 백 퍼센트 진실입니다.
그러니까 일 학, 일 학기 때는 진짜 많이 하고 이 학기 때는 안 하긴 하는데
에? <laughs> 말해, 이거 말해도 되나? 팸이 있어요. 그 모임이 있는데 거기에 가장 오래된 친구는 거의 뭐 열 번 이상 나가보지 않았을까.
어, 이상.
평균적으로 그 정도.
음,
<laughs>
아니요?
보시면 잘 아시겠지만
<laughs> 절, 절대, 절대 아니고, 그, 그냥 평상시 공연이 없거나 하면 한 하루에 다섯 개 정도.
<laughs> 야식은 기본, 배민 좋아하고.
<laughs>
<laughs>
아, 뭐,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세 끼는 다 챙겨 먹는데 이제 공연 잡히면은 그래도 관리는 하긴 합니다. 가- 하긴 해요. 해야죠. 그쵸?
음, 일단 이제 뭐 예쁘게 하고 와도 이제 연습을 하, 하면 이제 막 탈의하고 해야 되는 그 과정이 귀찮으니까 이제 실기가 있는 날에는 이제 그러고 학교로 오는 거고, 이제 아무래도 이제 튀는 복장보다는 좀 어두운 계열의 옷을 입어야 좀 덜 튀기 때문에 <laughs> 검정색 위주로 입는 것 같고, 그리고 양말을 <laughs> 넣어 입는 이유는 그 이제 바지가 이렇게 끌려서 밟힐 때가 있어서 춤출 때 불편할 때가 있어요.
음. <laughs> 맞아. 맞아.
근데 그래서 양말을 넣는 건데 이제 이게 약간 패션으로 발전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예술고등학교 나왔는데 그때부터 이러고 다녔어요.
고등학교 때부터.
<laughs>
맞아. 아, 일단 집에서 제일 넓은 공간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 노트북을 두고 줌을 킵니다. 그러고 <laughs> 일어나서 하게요.
그러고 파괴왕이 됩니다.
저 하다가 냉장고에 손 박아가지고 약간 그런 애들이 되게 많았어요. 막 그리고 강아지 출연하고 <laughs> 춤은 출 수는 있어요.
음, 네. <laughs>
집에서 줌으로. 무용학부 필기도 많아요. 진짜 많아요.
음.
어, 무대 연출론 이런 거나 뭐 무용론, 안무법, 뭐 있지? 한의학이 저희가 그 트랙이 있어가지고 한의학 트랙도 듣고
할 건 다 하는데 보이지 않을 뿐.
진짜 많아요. 뭐 있지 또?
<laughs> 할 건 다 하고. <laughs> 네. 남자를 구체적으로 뽑는 인원이 정해져 있진 않고 이제 똑같이 경쟁해서 <laughs> 네.
남자는 네 맞아요. 그냥 뭐 음, 붙으면 들어오는 거고 떨어지면 안 들어오는 거고. 음.
이게 무대에 쓰는 거니까 막 군무도 하고 해야 되니까 없을 순 없는데 <laughs> 고소하겠습니다.
다시 말해.
<laughs> 고소하겠습니다.
어, 교생 실습을 해서 선생님
아, 근데 아무래도 폭이 약간 미래가 불투명한 건 맞아요.
체육 선생님? 맞아요.
네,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용을 계속하는 학생들이 오히려 더 별로 없는 것 같고, 오히려 뭐 필라테스 자격증 따서 그쪽으로 네, 빠지거나 뭐 아니면 뭐 좀 더 공부를 해서 뭐 승무원 되는 사람들도 봤고,
음, 요가 이쪽으로. 아니면 학원 선생님?
다른 길로 빠지는 사람들도 많긴 한데 조금 불투명하다, 미래가. <laughs>
그러면 최고 선호하는 직업이 어떤 게 있을까요?
무용수 교수님?
교수님.
<laughs> 교수님. 환상?
솔직히 어떻게 보면 무용과가 미팅이 잘 잡히고 잘 들어온 이유가 약간 무용과니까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.
맞아.
그 이유가 뭐겠어요? 뭐 예쁘고 뭐 몸매 좋고 뭐 약간 그럴 것이다.
예쁘고 몸매 좋고. 보세요.
Nope. <laughs> 그런 거 갖지 마세요. 저희가 부담스러워요. 약간 그래서 항상 미팅 이런 거 나갈 때도 떨려요.
부담스러워. 맞아.
혹시 실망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무용과가 왜 저래? 막 이러면 어떡하지?
맞아, 맞아.
약간 이런 거.
화장 더 하고. 막 여기까지 화장했어.
근데 살은 안 빼고.
어, 그니까.
어.
먹고.
<laughs> 너가 생각한 입시 꿀팁 말해요.
다이어트예요.
당일에 아침에 뽑거든요, 번호를. 순서를 정하는데 저희는 막 나눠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참, 그냥 참가사, 참가를 하면 안 되는데 지원자, 모든 지원자들이 <laughs> 그 이제 한 번에 다 와서 이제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순서를 뽑는 거거든요.
지원자, 지원자.
그래서 이제 뒷번호를 뽑으면 많이 난감한 상황이 돼요. 그래서 제가 우리가 몇 시에 입시를 했었지? 여덟 시에 입시를 해서 제가 오후 다섯 시에 나왔거든요.
여덟 시. 진짜 힘들어요, 그게.
그 꼬작 사 분 총 따라하기 이 분이랑 개인 작품 이 분에서 총 그 사 분을 위해서 이제 거기서 몇 시간 동안 이제 있었는데 이제 너무 체력이 지- 체력적으로 많이 좀 힘들고 해서 제대로 시험을 저는 좀 만족스럽게 못 봤어요.
작품 이 분. 음, 맞아요.
근데 붙었네요.
그렇게 됐네요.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여튼 그래서 적당한 순서를 뽑는 게 좋지 않을까.
근데 그건 운이니까
이건 꿀팁이 아니라 그러기를 기도해라.
기도해라. 그리고 체력을 엄청 길러놔야 이렇게, 이렇게, 이런 상황에서도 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박카스 드세요, 여러분들.
아, 그리고 뭐지? 경희대학교는 입시 볼 때 한국무용은 그 당일 이제 풀치마를 제공해 주시거든요.
풀치마.
그래서 자기가 개인이 입고 있는 그런 풀치마만 입고 연습하지 하지 말고 네, 좀 다양하게 여러 네, 여러 길이들 다 입어보면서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다른 것들 다 입어보면서.
저 안 했다가 약간 좀 힘들었어요. 치마 좀 밟았어요.
음, 어.
솔직히 무용과 하면 저희도 알아요. 어떤 인식을 가지고 보는지. 뭐 예를 들면 뭐
음,
너희는 공부 안 해도 돼서 좋겠다.
절대 아니거든요, 진짜. 남들이 공부할 때 실기를 하니까 그 시간 이외에는 이제 공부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또 뭐 있지?
그리고 저희 클럽 <laughs>
아, <laughs> 되게 클럽 많이 간다는 맞아요.
약간 잘 놀고 근데 좀
맞아요. 근데 잘 노는 건 맞는데 저희는 클럽을 굳이 안 가고 약간 그냥 무용실에서도 잘 놀아요. 약간 그렇게 잘 노는 느낌?
그러니까 구독, 알림 설정 필수, 쿠바!
좋아요, 댓글, 구독! 야!